안녕하세요. 문화레크레이션 TV의 황인원입니다. 오늘은 유아 체육 수업 중에서 가정어린이집에서 진행된 체육 수업 대도구 활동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어린이집은 거실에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만 이렇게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이소파하고 매트하고 같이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가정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 친구들이 0세에서부터 1세, 2세, 3세까지가 3세면 정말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아이소파를 이용해서 점프 밑으로 들어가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 가정어린이집에 가서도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세팅했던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체육 수업이나 유아 레크레이션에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소파를 이용한 가정어린이집에서 진행되었던 수업입니다. 세팅한 것들을 잘 보세요. 이걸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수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아 레크레이션, 유아 체육, 가정어린이집에서 진행됐던 수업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